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티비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부천 소사 본동에 나와 있는데요. 소사역 도보 가능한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탑층에 있는 테라스가 넓은 신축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복층으로 시공된 포룸 현장입니다. 여기는 우리 집에 딸려있는 테라스인데요. 테라스 폭이 구 미터에 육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 공간이고요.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집 테라스에서 퍼팅 연습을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티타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가끔씩 손님이 오시면 바베큐 파티를 할 만한 넓은 사이즈고요. 전용 면적 삼십일 평에 분양 면적은 칠십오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집은 복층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넓은 투룸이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 층과 십 층을 사용하시는데 십 층도 따로 계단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격도 많이 내렸는데요. 팔억대였던 분양가격이 칠억대로 내려왔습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층에서 들어가는 우리 집 거실이고요. 거실의 폭은 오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폭은 상당히 긴데요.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길이감이 살짝 작은 게 흠입니다. 사 인용 소파 배치는 가능하고요. 전면에 팔십오 인치까지 티비 배치 가능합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폭이 좁은 테라스입니다. 빨래 정도는 충분히 넣을 수가 있고요. 여기는 아래층에 있는 안방인데요. 사 미터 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에서도 샤워 가능하고요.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비데는 무상 옵션이고요. 정말 넓은 사이즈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길이는 상당히 좋은데요. 폭이 좁은 게 흠입니다. 길이는 사 미터 육십이 나오고 있는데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겠습니다. 창문도 두 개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아래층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글라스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 프레임에 해바라기 샤워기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이지 계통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된 메인 화장실입니다. 특대형 양변기와 비데는 무상 옵션이고요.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주방 폭이 사 미터 이십이 나오고 있고요. 대형 냉장고 두 대와 전면에 사 인용이나 육 인용까지 식탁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방에 와이드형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이 한 평 반 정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나갈 수 있는 처음에 보셨던 대형 테라스고요. 테라스 길이는 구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 폭도 상당히 좋습니다. 스무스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고요. 구 층까지 엘리베이터는 올라오고요. 구 층에서 우리 집 복층으로 들어오는 현관입니다. 신발장이 두 칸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에 있는 거실입니다. 거실 폭이 아쉽긴 한데요. 삼 인용 소파 놓을 수가 있고요. 복층에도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과 주방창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인덕션 상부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구조고요. 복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칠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넓은 사이즈의 복층 안방이고요. 뷰는 상당히 좋고요. 복층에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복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사 미터 이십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폭이 좁은 이쪽 공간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맞을 것 같고요. 대형 침대에 놓고도 화장대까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글라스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프레임에 해바라기 샤워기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베이지 계통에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각 세면대와 특대형 양변기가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비데는 전 세대를 무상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이 현장은 소사역 도보 가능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복층으로 시공된 포룸 아파트 현장입니다. 세대 분리를 하고 싶은 분들이나 역세권의 넓은 테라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요. 전용 면적 삼십일 평에 분양평수 칠십오 평이 나오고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분양가격을 많이 할인해 드리고 있고요. 분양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